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마포구에서 미디어 강사를 하고 있는 정상훈입니다. 아, 이 작품은 사실 연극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한 작품이고요. 어, 수사극 형태를 띠고 있지만 결국은 에이아이와 인간의 대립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큰 주제 아래 제작된 작품입니다. 그래서 정치범, 암살범이 자기의 범행 목적을 숨기려고 하는데 인간 형사와 에이아이 형사가 서로 공조를 해서 범인의 숨은 범행 동기를 밝혀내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영문 제목은 North Wind and the Sun입니다. 그러니까 이솝우화에 나왔던 북풍과 햇님이라는 얘기고요. 나그네가 지나갈 때 바람하고 햇님이 나그네 옷을 어떻게 벗길 것인가 하는 서로 경쟁을 하는 이솝우화고요. 그거를 그대로 따라와서 인간은 햇님, 그 다음에 북풍은 에이아이 형사, 이렇게 비유를 해서 지은 제목입니다. 어, 사실 인간이 인간을 대했을 때 인간의 따뜻한 면, 부드러운 면들, 그리고 사랑과 가족, 이런 관계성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말랑말랑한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인간관계를 맺는 것을 비유해서 따뜻하다고 했고요. 에이아이 형사는 논리적이고 그다음에 차분하고 굉장히 치밀하게 파고드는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차갑게 접근한다라는 의미에서 차갑다고 표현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면과 기계적인 면을 이렇게 대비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에이아이나 로봇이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과 로봇이 서로의 약점들을 보완해 나가면서 서로 협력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 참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고요. 또 두 번째는 영화 중에 에이아이 형사가 좀 이상하게 함정수사를 통해 가지고 올바르지 않는 방법으로 범인의 그 자백을 받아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결국은 에이아이는 그 알고리즘에 의해 가지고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윤리라든지 그다음에 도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규제를 굉장히 덜 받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인간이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경고의 메시지도 같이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아니야. 이럴 순 없어. 당신 누구야?
놀라는군.
사나 씨, 식사는 하셨나요?
아침을 말하나 아니면 점심을 말하나. 여기선 시간 감각이 없어져서.
서로 피곤하게 하지 말고 빨리 마무리 지읍시다. 그래야 편하게 식사도 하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 사나 씨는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어요. 이미 구속되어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를 받는 겁니다.
이미 사건 관련 조사는 다 끝났고 조서에 사인도 마쳤는데 뭘 더 할 게 남았는지 모르겠네, 형사님.
그래요. 조서 검토도 끝났고 곧 송치할 겁니다. 그런데 말이 안 되는 대목이 있어 확인 좀 하려고. 사나 씨는 조서에서 범행 동기를 뭐라고 적었더라? 아, 인류 구하기. 악으로부터 인류를 구한다니. 이런 얘기는 헐리우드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얘기지. 수상을 지낸 한 나라의 유력 정치인을 살해한 이유치고는 너무 터무니없지 않나? 최소한 정치적 신념이나 혁명, 정의 구현. 뭔가 그럴듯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자는 악마였어. 악의 씨를 퍼뜨리는. 곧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자야.
심신미약, 뭐 이런 걸로 중형을 피하고 싶은 겁니까?
당신네들은 몰라. 맘껏 조롱하라지. 미친놈이라고.
당신 어머니가 당신 들으라고 보내준 메시지야. 잘 듣고 상부상조할 수 있는 게 뭔지 생각해봐요. 이거 녹음되고 있는 거 맞나요?
우리 사랑하는 아들 사나에게 얼마나 고생이 많니? 이 어미는 네 생각에 통 잠을 이룰 수가 없구나. 네가 신숙구 수상님을 총으로 쏴서 그분이 돌아가시다니? 어쩌자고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질렀니? 여기 형사님들이 그러시는데 일찌감치 네 속마음을 다 털어놓으면 여러 가지로 네 죄를 덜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그러더구나. 고집 피우지 말고 하라는 대로 그냥 따라주려무나. 이 늙은 어미를 봐서라도.
우리 엄마 잘 계시죠?
그럼요. 새벽마다 아드님을 위해 기도하러 가신다고.
그 여자가 그딴 소리를 하면 안 되지! 악마들한테 갖다 바친 돈이 얼만데 그게 다 내 돈인데! 다 한통속이야. 어디서 이런 신파극을.
흥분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봐요. 당신 초등학교 시절 한반이었던 담이라고 알죠? 그 여자분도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들어볼래요? 사나야, 나야, 담이. 뉴스 듣고 너무너무 놀랐어. 내가 아는 사람이 뉴스에 나오다니 네가 아닌 것 같았어. 온종일 교실에서 아무 말 없이 얌전히 앉아있던 네가 범인이라니 믿기지가 않아. 말 못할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거야? 그렇지? 경찰 아저씨가 너한테 해줄 말을 전해준다고 해서 내가 준비했어. 너에게 힘내라는 나의 응원곡이야. 아이씨, 이게. 아, 뭘 이딴 걸 따왔어?
안 형사님은 여기까지. 이제부터는 제가 신문을 해보지요. 당신의 트위터 기록, 친구에게 보낸 메일, 메모장에는 당신의 범행 동기를 드러내는 많은 단어가 남아있어요. 파병 반대, 무상교육, 사학비리 등등. 당신은 정치적인 이유로 반대 진영인 전 수상을 테러한 것으로 판단됩니다만,
얘기할 게 있으면 여기 와서 해. 잘 들리지도 않아.
당신의 군대 복무 기록을 보면 사회 비판과 정치가들 욕을 하는 것을 동료들이 자주 들었고 이것이 강제 전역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하던데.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 수갑이나 풀어주쇼.
그러면 혹시 내가 당신이 원하는 얘기 할지 알아?
당신의 프로파일링 보고서를 보면 의협심과 정의감에 불타는 행동파라고 나와 있어요. 또한 범행 이 개월 전부터 사제폭탄과 총기를 제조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웠고 범행 장소를 세 차례나 답사한 점을 볼 때 당신이 말한 정황과 일치하지 않아요.
이리 와서 여기 통성명이나 합시다. 어둠 쪽에서 폼 잡지 말고.
특별히 당신의 유전자 정보를 분석해보면 산하 산하 산산산산 산에 가야 범을 잡고 들에 가야 꿩을 잡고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복구가 없이는 못 마십니다. 산산산산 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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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산토끼야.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 가느냐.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가보자. 선생님이 교문에서 기다리신다. 비바파롤라 It's my baby.
어떻게들 세팅을 해놓았길래 이런 참사가 벌어져? 그래서 내가 함부로 인공지능을 참여시키지 말자고 한 거야.
시뮬레이션에서는 구십구 퍼센트 성공률을 보여서 청장님도 즉각 수사에 투입하자고 하셨거든요.
거의 다 몰아가서 이제 자백만 받아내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를 어쩔 거야?
네?
어쨌든 빨리 재부팅 시켜. 아, 온종일 이러고 있을 거야?
잠깐만 기다리세요. 다 되었습니다.
야, 로봇 깡통. 이제 정신이 좀 드냐?
잠깐 렉이 걸려서 알고리즘이 꼬였네요.
알았고, 그 아까 전에 나한테 한 얘기 다시 한번 해봐.
수상의 사상과 정책에 반대하는 극좌 행동주의자로 기소해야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 테러리스트로 낙인 찍어 법정 최고형으로 처벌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 그 말이었지. 그래야 종교적인 박해니 심신미약이니 하는 외부 동정 여론도 막는다는 얘기네. 그리고 또라이의 돌출 행동을 왜 경찰이 미리 못 막았냐 하는 비난도 막을 수 있고. 오케이. 알았어. 수사 과정에 다소 혼란이 생겨 당황하셨겠네.
이제 끝났나요?
네, 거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확인하겠습니다.
빨리 마칩시다.
이제부터 피해자와 대질신문을 진행할 겁니다.
무슨 개수작이야. 신숙구는 죽었어. 내 총에 맞았어.
개수작인지 헛소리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아니야. 이럴 순 없어. 당신 누구야?
놀라는군.
당신이 어떻게 죽었잖아.
잠시 언론을 속인 것뿐이야. 테러의 배경을 꼭 밝히고 싶었거든.
당신을 지구상에서 없앴어야 했는데 다시 이 땅에 전쟁의 저주를 가져올 화근인 당신을!
종교니 양반이 떠들어대지만 당신의 숨은 의도는 결국 평화를 빙자한 테러였던 거야.
수백만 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구국주의 시대로 돌아가게 할 수는 없었어. 내가 군대에서 본 것은 엄청나게 팽창하는 군사력이었어. 나의 할아버지처럼 이름 모를 태평양의 한 섬에서 처참하게 죽는 악몽에서 깨어나면서 깨달았지. 더 이상의 전쟁은 없어야 한다고.
꿈에서 깨. 폭력으로는 세상이 좋아질 수 없어.
또 쏴도 다시 살아나겠지. 악마 같은 놈.
와, 진짜랑 똑같았어. 어떻게 한 거야?
신수상과 관련된 영상 자료가 너무 많아서 쉽게 딥러닝으로 학습해서 홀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도 같았으니 감쪽같이 속을 수밖에요.
피해자와 마주치면 진실의 순간이 올 거라고 어떻게 확신했지?
예상치 못한 정신적 충격이 임계점을 넘어서 닥쳐오면 강력한 심리적 방어망도 일시에 무너지기 마련이지. 마치 쓰나미가 방파제를 넘는 것처럼.
아, 드디어 우리 인간 경찰관도 너희들에게 밀려 퇴물이 될 날이 얼마 안 남았네. 수고했어.
잠깐만.
뭐?
아까 그 춤, 엄마 엄마가 하는 춤.
엄마가 아니고 oh my god이었어.
그 춤 어떻게 추는 거죠? 나도 좀 배워볼까 하는데.
<laughs> 다행히 너희도 못하는 게 있구나. <laughs>
<laughs>
아.
어, 제일 어려웠던 점은 에이아이 형사를 어떻게 비주얼하게 보여줄 것이냐 하는 문제였어요. 인간에게 연기를 시키자니 좀 부자연스럽게 보일 것 같고, 애니메이션이나 그래픽으로 처리하자니 너무 좀 만화스러워 보일 것 같아서 결국은 실사에다가 특수효과를 입히는 걸로 했는데 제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서 좀 아쉬움이 남은 채로 끝났습니다. 다음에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멋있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그 부분에 넣었던 게 재미를 주기 위한 부분도 있지만 일종의 그 소격 효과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좀 멀리 두기, 또 낯설게 보기 효과를 좀 넣었으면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형사나 또는 범인의 입장으로 몰입되지 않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조금 그런 좀 파격적인 요소를 통해서 사람들이 몰입감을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장치로 쓰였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그런 효과들은 제대로 발휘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챗지피티가 나온 다음에 또는 구글에서 바트가 나오고 또 국내에서 여러 포털에서 인공지능이 나오는 부분들을 계속 활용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의 장점은 뭐고 또 단점이 뭔지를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또 제 업무에도 한번 실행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시나리오를 써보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은 어, 영상을 텍스트로 입력을 하면은 새로운 어, 디자인이나 영상을 만들어 주기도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텍스트를 해보고 있고, 그래서 어느 부분까지 제가 적용해 볼 수 있는지를 한번 직접 점검해 보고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상에서도 계속 한 번씩 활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몸이 아팠을 때 증세를 넣었을 때 얘가 이게 무슨 병인지 알아맞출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뭐 어디까지 가장 경제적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런 것도 한번 물어서 현, 실생활에서도 한번 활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시청자 참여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그램 OBS 시청자 채널 꿈꾸는U.
자, 레디 액션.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험 영상, 뮤직비디오 등 시청자들이 만든 다양한 영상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꿈꾸는U.
꿈꾸는 여러분이
꿈꾸는 당신이
꿈꾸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